에이치비엠 포 시대 개막, 커스텀 장비가 승부처. 네, 첫 번째 이슈는 반도체 또 반도체 장비 관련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제가 앞서서 반도체 관련한 이야기들을 좀 전해드렸는데 우리 파트너님께서는 반도체 장비 좀 눈여겨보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어떤 투자 포인트 있을지 짚어주시죠.
네, 일단 뭐 앞서서 말씀을 해주셨지만 뭐 삼성이라든지 에스케이 쪽에서 이제 어 확정 실적 발, 발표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다음 주에 앞두고 있습니다. 뭐 이 부분을 통해서 물론 우리가 실적적인 부분도 확인을 할 수가 있겠지만 어 이걸 통해서 뭐 로드맵 발표라든지 아니면 컨퍼런스 콜을 통해서 어 어느 쪽으로 또 투자를 많이 가져가는지, 그리고 반도체 내에서도 어떤 분야에서 또 매출이 실적이 더 많이 나왔는지를 확인하면서 그 다음에 투자해야 될 포인트를 우리가 잡아갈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라는 부분을 확실하게 우리가 어 좀 짚고 넘어가야 되는데, 특히나 뭐 글로벌적으로 보면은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는 뭐 차세대 지피유 루빈에다가 에이치엠, 에이치비엠 포 탑재에 대한 부분들을 좀 얘기를 하면서 아무래도 삼성이라든지 에스케이가 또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에 또 동력이 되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, 아마 이런 식으로 우리나라 국내 장비 업체들도 연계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고 장비 종목들에 집중을 해보시면 좋겠고, 어, 그리고 이제 지속적으로 반도체 칩과 관련된 부분들, 반도체 가격과 관련된 부분들이 이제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면서 최근에 보시면 뭐 삼십 퍼센트 이상 이렇게 프리미엄 가격이 붙고 있는 상황이다. 뭐 매일매일 오르고 있다라고 하는데, 아마 이런 부분들도 결국에는 장비에 대한 부분들, 에이치비엠에 대한 부분들이 이제 신제품이 나오면서 고부가 가치 제품, 장비들을 또 같이 공급이 들어가는 수요가 늘어나는 부분이 생기기 때문에 앞으로는 반도체 장비에 대한 부분들을 우리가 또 유심히 지켜보시면은 수익 낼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어, 요 테마를 준비를 해봤습니다.
네, 반도체 장비 관련해서 좀 긍정적으로 보고 계시다라고 이야기해 주셨고요. 메모리 반도체 계속 쇼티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만큼 생산시설 확대에 따라서 장비 확보도 좀 이뤄질 텐데 이러한 부분들 투자 포인트로 짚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관련주들 어떤 것들 보고 계신지 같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한미반도체 디아이 확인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파트너님께서 관심 있게 보고 계신 종목은 한미반도체 그리고 디아이인 것 같습니다.
네.
어떤 부분들 특히나 좀 보고 계실지 궁금한데요.
아, 네. 사실 이 한미반도체는 제가 이제 애프터마켓에서 공략주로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칠십, 팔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드리고 지금 이제 어, 조정 구간을 거쳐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이제 또 나올 수 있는 내용들에 집중을 해야 되는데, 어찌됐거나 이 에이치비엠과 관련해서 티씨 본더 관련해서 점유율 일 위 기업이라는 건 이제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것 같은데, 최근에 보시면은 요 관세와 이런 부분들 때문에 사실 이 한미 싱가포르라고 해서 현지 법인까지 이렇게 어, 설립을 진행을 했고 글로벌에 대한 대응력까지 갖춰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실 뭐 관세에 대한 부분 내용 나왔을 때 사실 주가가 좀 흔들릴 수는 있거든요. 그에 대한 대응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또 버텨갈 수 있는 힘이 생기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듭니다. 게다가 이 차세대 패키징 솔루션 관련해서 어찌됐거나 어, 독점적 지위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여, 영업이익률 관련된 부분들이라든지 어, 실적적인 부분들이 어, 올해 이 일월달, 이월달 안에 또 내용이 나올 텐데 아마 삼성전자 발표와 잇따라서 어, 좀 모멘텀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해서 한미 반도체를 한 번 더 보자 이렇게 준비를 해봤고, 그다음에 이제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에이치비엠 어, 관련해서는 또 최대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해서 어, 또 준비를 해봤는데, 사실 이 에스케이 쪽이라든지 삼성전자 쪽으로 어, 하반기, 작년 하반기에 테스트까지 통과를 해서 이제 일 분기부터는 실제 매출로 어, 반영이 되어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. 최근에 이제 실적 장세, 뭐 종목 장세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결국 이 장세에서 좀 앞서 나가기 위해서는 실적이 좀 뒷받침되거나 실적 가이드라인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실적 가이드라인이 발표가 되면서 어, 지금 또 기대감을 모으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다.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, 한미반도체의 경우에는 이 티씨본더 수주에 대해서 좀 더 주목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최근에 에스케이하이닉스 관련해서도 수주, 수주 소식들 들려왔는데 좀 더 지속적으로 기대감 가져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 밖에 디아이도 역시나 에이치비엠 수혜 받아갈 수 있다라고 짚어주셨는데요. 어, 강기성 파트너님, 오늘 애프터픽은 뭘로 꼽아주실까요? 앞서서는 한미반도체로 저희가 충분히 수익을 냈었잖아요. 네.
네. 자, 그래서 오늘은 디아이 종목을 한번 좀 집중을 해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사실 디아이도 굉장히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수냉식 그 핵심 장비를 통해서 어, 좀 독점적인 그런 또 지위를 가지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삼성전자라든지 에스케이 하이닉스 쪽으로 이 핵심 장비를 둘 다 공급하는 그런 좀 독특한 위치에 있는 장비 기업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기업에 대한 실적이라든지 이런 추정치가 좀 높게 지금 잡혀나가고 있다. 그러니까 기대감이 지금 커질수록 어, 이 종목들은 항상 크게 올라가는 법인데 지금 벌써부터 기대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실적 발표라든지 이런 부분들 모멘텀이 나와주면은 아마 같이 좀 동반 상승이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, 디아이를 한번 보자라고 말씀드리고, 뭐 이거에 따라서 사실 나중에 분기 실적, 일 분기 실적 나오게 되면은 뭐 어닝 서프라이즈도 에 대한 기대감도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, 디아이를 좀 유심히 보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일단은 디아이 차트만 잠시 보면서 좀 말씀을 드리면 사실 상승폭이 어, 굉장히 이제 이번에 많이 나온 자리입니다. 근데 이제 어, 이번에 어, 조정을 조금 거쳐가면서 버텨가는 구간에서 어, 지금 다시 이제 외국인 수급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꾸준하게 또 이 윗자리에서 들어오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. 어, 이런 경우에는 한 번 더 가는 애들이 상승을 더 보여준다 라는 부분이 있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가 또 강의 시간에 제가 요게 왜 이렇게 가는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특징에 대한 부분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. 지금 요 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실적 발표까지 우리가 끌고 가면은 요거 어, 신고점을 또다시 갱신할 수 있는 부분들이 나올 수 있으니까 그 부분 어, 참고를 하셔가지고 디아이를 지켜보시면 되겠습니다.
네, 오늘 애프터픽으로는 디아이 꼽아주셨습니다. 삼성전자, 에스케이하이닉스 모두 핵심 장비를 공급한다라는 부분들 투자 포인트로 이야기해 주셨고요. 좀 더 자세한 내용들 이어서 강의 시간에 좀 짚어주신다고 하니까요. 끝까지 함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